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침 햇살에 비친 그대의 미소가 아름다워요.
진짜 예쁜 거 알아요? 볼수록 매력 있는 것도.
싱그런 가득한 그대의 맑은 숨결이 향기로워요.
사람들이 너 완전 좋아한다며. 너 이름이 뭐니?
두 볼은 팔그레하고 앙증맞은 외모까지 겸비한 팔방미인, 다섯 가지 매력으로 여심, 남심은 물론 맘심까지 저격한 주인공이 있습니다. 볼수록 빠져드는 매력 만점 소유자, 그 이름 미자씨라 불렸으니 9월이면 그야말로 인기 스타 오미자 되겠습니다. 건강미 철철 넘치는 오미자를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는 시간, 오미자의 고장 경북 문경에서 그 무한 변신을 즐겨보시죠.
어디 계신 거야? 미자씨! 미자씨 어디 계세요? 혹시 미자씨?
아니, 미자 씨는 오시면서 못 봤어요?
못 봤는데요?
아, 제가 미자 씨 같아요?
아니, 저도 그게 좀 의심스럽긴 한데 남자분이 미자씨라고. 혹시 미자씨 보셨어요? 문경에 유명한 미자씨가 있다고 하던데요.
그렇죠, 있습니다.
어디 계신가요?
바로 이게 미자 씨입니다.
에? 이게 바로 무슨 미자예요?
아, 성원 오씨입니다.
성은 옷이 이름은 미자. 아! 문경! 오미자!
특히 이곳 동로면으로 말할 것 같으면 대표적인 오미자 주산지란 말씀. 기후 환경이 남다른 덕분에 해마다 실하디실한 오미자가 마구마구 쏟아지고 있다고요. 조선왕조실록에도 자주 등장하는 오미자, 한방에선 치료약과 보약재료로 거의 빠지지 않고 들어가는데요. 피로회복과 피부미용에 좋은 건 물론 소화와 혈액순환에 도움을 준다는 사실, 뭐 그야말로 만병통치약이 따로 없을 정도라나 뭐라나. 그러니 당절임으로 만들어뒀다가 두고두고 즐기면 얼마나 맛있게요.
아유, 아유, 어디들 계세요? 모여요!
오미자 수확 미션 완료!
아, 그지구나. 여러분, 농가에서 정성껏 키운 오미자, 생으로 혹은 청으로만 드셨다고요? 아이고, 오미자의 새로운 변신이 있습니다. 맛보러 가시죠.
과육이 단단하고 맛이 강하기로 소문난 문경 오미자. 당연히 더 맛있게 즐기는 방법이 있겠죠? 그 첫 번째, 한국인의 정서와는 떼려야 뗄 수 없는 그 맛, 전통주인데요. 문경 오미자와 전통주의 운명적인 만남?
Bonjour, 프랑스엔 와인, Hello, 영국엔 위스키, 그리고 한국엔 뭐니 뭐니 해도 한국 사람은 막걸리죠, 막걸리.
두말하면 잔소리, 특히 이곳 주조에선 전통의 방식을 유지하기 위해 발효는 황토방에서 원료는 유기농 찹쌀만을 고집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막걸리가 다름 아닌 오미자 막걸리란 말씀.
김이 모락모락 나면서 밥냄새 정말 좋은데 쌀이 그냥 보통 쌀이 아니라 바로 그에 바로 난 햅쌀만을 사용한다고요.
네네.
그 이유는요?
아무래도 원재료가 좋아야만이 술맛이 좋으니까 그래서 지역에서 생산되는 우렁이 농법 친환경 햅쌀만 사용함으로써 어떤 술맛을 올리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직접 빚은 누룩을 사용하는 정성도 빼놓을 수 없죠. 그럼 막걸리 만드는 과정 살짝 엿볼까요? 먼저 누룩을 준비하는 것이 첫째요. 막걸리의 기본이 되는 고두밥을 알맞게 찌는 것이 둘째요. 전통 누룩과 황금 비율을 맞춰 잘 혼합하는 과정이 셋째랍니다. 완성되기 전까지는요, 숨쉬며 발효되는 모습을 심심찮게 관찰할 수 있죠.
뻑뻑뻑 소리가 막 들리는데요. 지금 발효 과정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잘 되고 있는 건가요?
예.
얼마나 해야 돼요?
한 10일 정도 발효를 하고 지금 상태가 효모가 아주 왕성하게 건강하게 발효.
왕성하게 발효될수록 빗방울 소리가 된다는 전통 막걸리.
좋은 우리 술 막걸리, 거기에 문경의 자랑 오미자가 만났네요. 어떻게 만나게 하신 거예요?
전국 최고 품질의 우리 문경 오미자를 사용함으로써 지역 농특산물 판로 확대도 기여를 하고 또 웰빙 탁주로서 오미자 과실주로서 생막거리를 만들어서 숙취가 현저히 적고 트림이 없고 또 그 이튿날 머리 아픈 것도 없고 해서 오미자가 여러 각도로 술에도 잘 매치가 되는구나라는 생각에 오미자 막걸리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막걸리는 단순히 술이라기보다 우리 고유의 전통 음식, 정성스러운 과정도 과정이지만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음식으로 손꼽히는데요. 때문에 세계 시장에 내놔도 경쟁력 있는 막걸리를 생산하는 한편 진짜 배기 전통의 초록을 잃지 않도록 노력해왔다는군요. 그 결과 탄산이 터지는 스파클링 막걸리는 평창 동계올림픽 공식 만찬주로 오르기도 했다는데요. 자, 그럼 이제 경북 문경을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오미자 막걸리 맛을 확인할 차례입니다.
맞지요. 사람이 먼저다.
아니요. 문경에서는 오미자가 먼저죠.
그렇군요. 문경의 자랑 오미자 앞에서 제가 네, 바로 여기 문경의 자랑 오미자가 들어간 오미자 막걸리입니다. 빛깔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어우, 이 선홍빛. 막 침샘을 자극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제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침 넘어간다. 자, 문경 오미자 막걸리
은근한 오미자 향이 솔솔.
와, 이게 아주 그냥 톡 쏘는 맛인데 입안에서 오미자가 들어가서인지 입안에서 그냥 새콤달콤하게 기분을 너무 좋게 해주는 것 같아요.
네, 네.
야, 막걸리가 이렇게 깔끔할 수가 있나요? 오, 역시 문경 오미자 막걸리가 이야, 최고네, 최고.
문경 오미자 막걸리
시원하게 맛보세요.
맛보세요.
계속해서 오미자를 맛있게 즐기는 방법, 그 두 번째를 찾아온 곳. 매운탕 하나면 열 맛이 부럽지 않다는 한 식당인데요. 이미 입소문이 자자한 이곳에서 과연 어떤 오미자의 맛을 볼 수 있을런지요?
여러분, 제가 오늘 오미자를 더 맛있게 즐기는 방법을 하나씩 알아가고 있는데요. 이곳에도 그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사장님, 그게 뭔가요?
매운탕입니다.
모든 식당의 비밀은 주방에서 풀리는 법. 일단 신선한 메기는 통과! 아낌없이 팍팍 들어가는 각종 채소도 통과! 그 위로 진한 육수까지. 그런데 어째 눈 씻고 찾아봐도 오미자라고는 눈꽃만큼도 없는 듯한데 도대체 매운탕의 비밀이 있긴 한 건가요?
아니, 보글보글보글 매운탕이 끓고 있는데 아무리 눈 씻고 찾아봐도 오미자는 없는데요?
오미자 여기 이미 들어있죠.
예?
고추장 속에 들어있죠.
이 고추장 안에 문경 오미자 있다?
네. <laughs>
어호라, 이러니 찾을 길이 없었죠. 고추장 속에 오미자가 들어가 있었던 것. 오미자와 함께 무려 1년 이상을 숙성시킨 고추장만을 사용하는 것이 이 집만의 철칙.
와, 여러분 보이시죠? 이 많은 항아리들, 이 항아리 속에 들어있는 오미자 고추장이 바로 이 집 매운탕의 비법입니다. 맞나요?
네, 맞습니다. 우리 집 보물이에요.
직접 다 담그셨다고요?
그러면 제가 직접 다 담았죠.
숙성 과정을 거치면서 오미자 특유의 오묘한 맛은 중화되고 맛깔나고 깊은 감칠맛을 남기게 된다는데요. 빛깔, 때깔 하나로 이미 게임 끝! 오미자 고추장, 과연 그 맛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확인 들어갑니다.
장 뜨는 이 모습만 봐도요, 이 향기에 못 참을 것 같아요. 맛 좀 보여주세요.
네, 맛 좀 보세요.
제가 살짝만 그냥 이게 떠도 되나 모르겠네요.
네.
이게 살짝만 이렇게.
네, 살짝 조금만
매콤합니다. 화끈하게 매콤한데, 잠깐만, 혀끝으로 새콤하고 달콤하고, 야, 끝에는 아주 깊은 맛이 느껴집니다. 아니, 고추장만 먹어도 이렇게 맛있는데 이 오미자 고추장으로 만든 매운탕은 또 얼마나 맛있을까요?
맛보여 드릴까요?
아, 그럼요.
같이 가요.
네.
네.
오미자 고추장으로 맛을 낸 매운탕은 검증할 필요도 없을 터 주인장 손맛과 정성 담아 대령이요.
여러분, 제 눈앞에 상이 있습니다. 무슨 상이냐고요? 최고의 상, 밥상! 바로 문경 오미자가 들어간 매운탕입니다. 정말 향기만 맡아도 너무 좋아요. 빨리 먹고 싶은데 이 매운탕을 만들 때 특별히 신경 쓰는 부분 같은 게 있나요?
네, 고추장과 육수예요. 근데 고추장은 아까 본 오미자 고추장, 그리고 육수는 한방 육수로 해서 우리가 비린내를 잡아주죠.
그렇군요. 그렇다면 그 두 가지 비법이 들어간 오미자, 고추장, 매운탕 빨리 맛 좀 보고 싶어요.
네.
제가 먹으면 되나요?
네네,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말해 뭐하나요? 매콤 칼칼한 그 맛이야 두말하면 찬소리겠죠? 이런 걸 두고 꿀 먹은 벙어리? 아니 오미자 먹은 벙어리가 따로 없다고 해야 되나요? 오미자 고추장의 진가가 여지없이 드러나는 폭풍 식사, 무아지경을 부르는 이 맛 놓치면 후회할걸요?
오미자 고추장에 한번
칼칼하고 깊은 맛에 두 번 오미자 고추장 음식 여러분도 맛보러 오세요.
맛보러 오세요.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니죠. 오미자를 맛있게 즐기는 방법, 그 마지막은?
사장님, 사장님! 이곳에 오면 이곳에서만 맛볼 수 있는 명물빵이 있다는데 도대체 그게 뭔가요?
바로 이 빵입니다.
아니, 이것은 마패!
밥은 끊어도 빵을 끊을 수 없다는 전국 빵 마니아들에게 원픽을 당했다는 바로 그 빵! 마패 모양 닮은 앙증맞은 건강빵입니다.
암행어사 출도요! 할 때 썼던 그 마패 모양을 꼭 닮은 빵. 야, 이게 명물이네요. 이 명물빵 안에는 또 어떤 명물이 들어가 있을까? 오미자 맞죠? 오미자? <laughs> 나와라, 오미자! 없네요? 아, 여기 있나 봐요. 오미자! 오미자 없는데요? 사장님! 오미자 어디 있어요?
제가 빵을 만들어 볼 테니까 맞춰보세요.
그리하여 빵 만드는 과정을 맨눈으로 지켜보는 기정 씨. 별다를 게 없어 보이던 그 순간.
잠깐! 사장님, 요 알록달록 요 예쁜 빛깔, 요거 문경 오미자 맞죠?
예, 맞습니다. 저희는 반죽에 이 오미자를 넣습니다.
보이시죠? 겉으로 보기엔 노르스름해서 몰랐지만 반죽 속에 오미자 청이 들어간다는 사실. 촉촉하면서도 부들부들한 식감의 비결이 여기에 있었다는군요. 더욱이 100% 우리 땅에서 난 재료만을 사용하는 수제빵이라는 점. 건강 열매와 건강 재료가 만들어낸 착한 만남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러분, 이제 느껴집니다. 이 빵 안에서 문경 오미자의 맛이 느껴집니다. 이 빵 안에 문경 오미자 있다.
마패가 새겨져 있어 일명 합격빵으로 불리는 건강빵. 오미자청을 넣은 문경의 명물로 떠오르고 있다고 하니 문경 오미자를 논하되 마패 모양 빵을 빼면 섭섭하겠습니다.
암행어사 출도요!
문경 오미자도 출도요. 문경의 명물 오미자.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씹고 뜯고 맛보고 즐겨보세요.
명실상부 오미자의 고장 문경에 가면 탱글탱글한 생 오미자부터 오미자가 들어간 다양한 먹을거리가 푸짐합니다. 건강은 물론 맛에도 빠지지 않는 가을철 인기스타 문경 오미자. 이제는 오미자로 건강도 챙기고 맛도 챙겨보시면 어떨까요?
다섯 가지 오묘한 매력. 시원하고 칼칼하고 달콤 고소한 문경 오미자 기가 막히네.